어제 전국에서 우리 농민들이 트랙터와 트럭을 끌고 교착상태에 빠진 윤석열 즉각 퇴진의 새로운 바람을 만들기 위해서 남태령에 집결했습니다. 집결 후에 광화문으로 행진하는 것을 경찰이 물리적으로 막아서 결국 오지 못하고 밤샘 농성을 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새벽 다섯 시에 트랙터 한 대가 기어이 경찰의 봉쇄를 뚫고 광화문 농성장에 도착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수백 수천 명의 경찰들이 강제로 트랙터를 강탈하고 그것을 막는 우리 국회의원을 내동쟁이치고 비상행동 상황실장을 연행해 갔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바로 서울경찰청장을 항의 방문해서 빼앗아간 트랙터를 돌려주고 연행된 한 분을 조속히 석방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런 우리의 요구에 대해서 제대로 된 대답을 하지 않던 서울청에서 지금 이 비상행동 집회 장소가 일로 바뀌고 이렇게 많은 민주시민들이 결집하자 두려웠던 모양입니다. 제가 올라오기 십 분 전에 이 집회를 마치고 트랙터를 우리에게 돌려주고 트랙터의 운행을 허용하겠다고 통지했습니다, 여러분.